안녕하십니까, 곽재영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특전사 부사관 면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졸업한 18학번 선배 중에서 B반 선배 3명이 동시에 응시해서 3명이 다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이 합격한 선배들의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하면은 특전사에 필히 합격할 수 있느냐, 그 핵심적인 요소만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특전사를 준비하는 학생은 지금 이야기하는 이 강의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기 있는 대로 따라하면은 여러분들 반드시 핵심적인 부분을 이해하기 때문에 합격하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특전사를 지원하는 학생은 여기에서 제시하는 핵심적인 포인트를 꼭 실행을 해서 지원하는 자가 전부 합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바라겠습니다. 잘 들어서 특전사 면접 방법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2학년 18학번 선배들이 김민수 선배, 정준원 선배, 남윤석 선배, 이 세 선배가 작년에 7월경에 지원해서 12월 달에 임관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특수전 학교에 가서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의 선배가 같은 B반이었는데 세 명이 같이 지원해서 같이 합격하는 경우는 뭐 그렇게 흔치 않은데 세 명이 동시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배들이 어떤 방식으로 해서 합격했는가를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특전부사관 주요 내용부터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내년부터 여군 신장이 152cm에서 155cm 이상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3cm 더 키가 더 신장이 기준이 더 큰 걸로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군 지원하는 사람은 155cm 이상이다. 이걸 참고로 해서 그 이상이 되지 않으면은 지원 자체가 안 되니까 그걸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체력 측정은 특전사에는 한 종목이라도 불합격하면 전체가 불합격이 됩니다. 특전사에서 체력이 안 좋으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한 종목이 아니라 한 종목이라도 불합격하면 안 된다는 건 어떤 부분이든 다 체력 조건이 완벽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모병관에 의하면은 직무수행 평가 가산점이 합격을 좌우한답니다. 특히 여군 같은 경우는 체력이 암만 좋다 하더라도 직무수행 평가 가산점 요 뒤에 보면 알겠습니다만 뭐 군사학을 전공한다거나 아니면 뭐 자격증 이런 부분에서 합격이 좌우한답니다. 남학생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남학생도 많은 점수 차가 여기서 나기 때문에 10점 만점에서 일반 군사학과 안 나온 사람들은 한 2, 3점밖에 안 된답니다. 근데 군사학과 나오면 7점 정도 되면은 한 5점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일반 고등학교 나온 학생들이 군사학과 나온 학생을 지원자를 극복하기가 대단히 힘들다고 그렇게 합니다. 예를 들면은 모병관 얘기에 의하면은 팔굽혀펴기를 한 60개 여자가 윗몸 일으키기 한 120개, 1.5km를 약 5분대 후반대에 뛰었는데 그런 여군 지원자가 떨어졌답니다. 남군도 그렇게 하기 어려운데 여군이 그렇게 됐는데 떨어졌는데 거기는 일반 고등학교 졸업하고 지원해서 가산점을 한 1, 2점밖에 못 받았는데 딴 사람들 군사과 나온 사람들 한 7점, 8점 되니까 그걸 극복하지 못하고 안타깝게도 불합격했다. 그런 자원이 좀 체력이 좋아서 돼야 되는데 불합격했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학생 같은 경우 특히 직무수행평가 가산점을 잘 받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 군사과 나오면 어느 정도 받는데 거기다 플러스해서 자격증을 취득해서 점수를 좀 더 높이면은 합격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 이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특전사는 최소 합격 구분이 있는데 신검은 2급 이상이 돼야 되고 필기 점수는 20점에서 8점 이상이 돼야 되고 체력 측정은 4급 이상이 돼야 하고 면접은 D 이상이 돼야 된다 하는데 이건 최소 합격 기준인데 이거 가지고는 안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체력이 4급 이상, 4급 이상이라는 거는 우리가 그 수업 시간에 했던 육군 기준의 1, 2, 3, 4급, 뭐 9급 이거하고는 틀립니다. 특전사에서 측정하는 종목을 다 각각 점수가 우리하고 틀린 점수가 있는데 그 점수를 다 합쳐서 1급, 2급을 특전사에서 따로 정했는데 그 중에서 4급, 5급, 6급도 있는데 4급 이상은 합격 기준이지만 여태까지 4급, 3, 4급에서 합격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거의. 그러니까 1, 2급이 돼야 합격한다. 그거는 이제 당연히 그 정도 체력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준은 우리가 육군 기준하고 틀립니다. 특전사에서 자체 기준인데 자체 1, 2, 3, 4급 거기서 2급 이상이 돼야지 합격된다. 그걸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특전사 부사관 핵심 포인트, 면접 핵심 포인트, 합격을 위한 핵심 포인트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사관 면접을 하는데 면접하는 기법이 아니고 무슨 모병관한테 내 이름을 알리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모병관에게 내 이름 세 석자를 알린다. 우리 여기 모병하러 오는 분들이 두 분이 계신데 모병 특전사는 타군 모든 다른 군은 그렇게 하는 경우가 없는데 특전사 같은 경우는 모병관이 선발 권한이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모병관이 면접에도 우리 모병 왔던 두 분이 면접관으로 활동도 한답니다. 그래서 이 모병관, 적어도 이 모병관 두 분이 국제대 다니는, 내가 국제대 다니는 누구다, 이거를 알아야지 우리 교수님들하고 잘 알고 또 내가 홍보하러 이렇게 모병하러 다니는 학교고 그러니까 이 국제대 학생들은 좀 점수를 잘 주고 좀 신경 써야겠다. 이거 인지상정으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내 이 모병관님들한테 내 이름 석자를 알리냐. 우리 학교에 어저께 뭐 며칠 전에도 오고 그랬는데 우리 학교에 모병하러 올 때 반드시 가서 여러분들이 내가 특전사 지원하겠다는 의사를 모병관한테 보여야 됩니다. 보이면서 국제대 아무개 아무개입니다. 저는 특전사를 지원하려고 하는데 이런 이런 건 어떻습니까? 그냥 가서 또 그냥 인사만 하면 그렇죠. 그래서 뭔가를 물어보면서 궁금한 점을 물어보면서 가서 이렇게 이야기되면 그래 너 누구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게 이제 몇 번 정도 되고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도 특전사 모병 활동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정보를 찾아가지고 그 모병 활동하는 데 가서 모병관님 저는 국제대 아무개 아무개입니다. 뭐 이런 거 이런 거 좀 물어보러 왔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커피라도 한 잔 뽑아서 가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 이름을 기억하기가 좋겠죠. 그러면은 그 모병관들이 여러분들 이름을 기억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선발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에 그 세 선배들도 우리 학교에 모병 활동하러 왔을 때 분명히 음료수를 가지고 가서 세 명이 가서 누구입니다, 아무개입니다, 아무개입니다. 저희는 특전사 지원할 겁니다. 그래갖고 수고하십니다. 인사를 했습니다. 올 때마다 인사를 하고 우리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딴 데서도 모병 활동을 할 때 찾아가서 인사를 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모병관한테 내 이름 석자를 알리는 게 성공적인 면접의 핵심 포인트의 첫 번째입니다. 면접하는 기법은 아니지만 면접하는 기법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면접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면접할 때 기본 자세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본 자세. 특전사를 지원하는 사람은 이 두 가지 기본 자세를 갖고 있어야지 면접관들이 좋은 점수를 준다. 우리나라의 특수부대가 뭐가 있습니까? 특수부대라면은 우리 특전사와 그리고 해군 UDT, 그게 대표적인 특수부대라고 했죠. 그리고 또 본인들이 우리 군에서 특수한 부대라고 스스로 좀 생각하고 특별하게 생각하는 부대가 어디 있습니까? 특전사와 해병대 두 군데가, 해병대는 특수부대 개념은 좀 아니지만 본인들이 특수한 부대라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부대의 면접 볼 때는 해병대도 그렇지만 나는 죽어도 이 부대에 들어와야겠다. 그래서 해병대 같은 경우는 한 번 떨어지다 두 번 지원하면 가점이 있습니다. 세 번 지원하고 뭐 병사들이겠지만 그리고 또 지원하고 또 지원하고 그러면 아무래도 면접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좋게 평가를 한다고 그렇게 합니다. 특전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특전사도 면접관들도 나는 특수부대에 근무한다, 남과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우리 부대에 대한 강한 애착이 있고 강한 의지가 들어오겠다는 의지가 있는 사람을 아무래도 좀 더 좋은 점수를 주고 또 그런 사람을 뽑고자 합니다. 특전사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내가 그냥 한번 지원해본다 이런 게 아니라 나는 어렸을 때부터 특전사가 꼭 되고 싶어가지고 특전사를 동경해왔고 또 우리 대한민국 국가와 가족을 수호하기 위해서 지원한다. 이런 강한 의지를 보여야지 선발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면접 때도 그런데 특전사 들어와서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렇게 물어보게 되면은 저는 특전인이 되면 장기전에서 특전사에서 뼈를 묻겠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강력하게 이렇게 주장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기본입니다. 첫 번째. 아까 그보다 더 첫 번째는 면접 기술이 아니라 대인관계 하는 거고, 여기서는 면접 기술로는 첫 번째, 아주 나는 특전사를 그냥 지원해보는 게 아니, 지원 되나 안 되나 해보는 게 아니라 나는 특전사는 무조건 특전사에 가려고 했다. 그리고 특전사 특전이 되면 나는 장기까지 지원해서 특전사에서 뼈를 묻겠다. 이렇게 강력하게 내 의견을, 내 의지를 보여줘야지, 아, 얘는 진짜 우리 특전인으로서 자격이 있다. 진짜 그런 강한 의지가 있으면은 우리 특전사에 와서 잘하겠구나. 이렇게 평가를 하고 점수를 잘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기본 자세, 면접할 때 기본 자세, 여기 이 기본 자세를 가지고 면접관들이 물어보는 거는 이걸 바탕으로 해서 판단을 해서 대답을 하면 됩니다. 좀 돌려서 질문하고 다른 방법으로 질문하더라도 나는 어렸을 때 진짜 특전사는 무조건 나는 딴 건 생각 안 하고 특전사만 가려고 했다. 뭐 그런 의지를 갖는 걸 기본으로 해서 응용해서 대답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면접의 기본 자세 둘, 또 두 번째, 여기도 두 가지입니다. 자, 자신감 있게 말하라. 자신감 있게 말하라. 모병관들이 와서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우리 군사학과 나온 학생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오는 학생들보다 더 자신감이 없이 이야기를 하더라. 뭐 잘 모르는 건 와서 가르쳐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자신감이 없으면 어떻게 뽑겠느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말을 너무 아낀다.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지 못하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면접하면 자신 있게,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죽어도 특전사 오겠습니다. 뭐 막 이런 강한 의지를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말을 아낀다는 거예요. 모병관 표현에 의하면 말을 아낀다는 겁니다. 말을 아껴서는 안 됩니다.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특전사에서는 뭘 발표하라고 그러면은 몰라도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파병 갈 사람, 가고 싶은 사람은 네, 제가 가겠습니다. 다 이렇게 막 이구동성 막 하는 거지. 진짜 파병 갈까 말까 생각해서 손 들고 안 들고 이거는 안 되고, 면접에서 얘기했는데도 야, 이거 틀릴까 맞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머뭇머뭇 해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제가 하겠습니다. 한번 이거 한번 해볼래요? 그러면 아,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못 할 수 있을까, 할까 말까 이거 안 되는 거야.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특전사에서는 그런 걸 원하는 겁니다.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그 말을 아낀다, 자신 없게 얘기를 한다, 이런 이야기를 이구동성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서 자신 있게, 뭐 맞고 글르고를 떠나서 자신 있게 하는 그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현역 특전인과 같은 자세로 면접을 하라. 현역 특전사 인원과 같이 해야 됩니다. 우리 특전사에서 뭘 발표하라 그러면 뭐 잘 몰라도 네, 제가 하겠습니다. 다 그렇게 해요. 파병 갈 사람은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다 이구동성으로 막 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 그렇게 자신감 있게 특전인들은 뭔가 안 되면 되게 하라. 뭐 그런 개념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역 특전인과 같이 내가 면접할 때는 현역 특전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불가능 없이 하고 자신감 있게 한다는 그런 의지를 해야 됩니다. 일당백, 일기당천, 내가 혼자 1000명을 당해낼 수 있다. 안 되면 되게 한다. 이런 강한 의지를 가지고 면접을 임해야지 면접관들이 선발을 합니다. 자신 없어갖고 할까 말까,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말까 이렇게 머뭇거리는 사람, 그런 사람은 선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면접할 때 기본 자세 두 가지 이 내용을 또 참고를 하고 다음 내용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그래, 특전사 면접에서 보는 사항이 있습니다. 면접 볼 때 어떤 점을 보냐면 이 두 가지를 봅니다. 두 가지. 두 가지. 성실한가를 봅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성실한가. 이 사람이 우리 특전사에 와서 성실하게 근무할 수 있을까? 성실하게 근무할 수 있을까? 특전사는 일반 보병부대나 다른 부대 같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아니고 자기 맡은 임무가 딱 있어요. 팀에서 맡은 임무가 있어가지고 뭐 의무면 의무, 정작이면 정작, 화기면 화기, 폭파면 폭파, 그 사람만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뭐 물론 이제 두 명이 그 특기가 두 명씩 이렇게 정해져 있어갖고 한 사람이 혹시 뭐 사망하더라도 이렇게 임무를 수행할 수도 있고 하지만 그 임무를 딴 사람이 해줄 수가 없습니다. 의무를 맡은 한 팀에서 한 10명 정도 되는 팀에서 의무 담당한 사람을 폭파하는 사람이 의무 쪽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 지식이 없어요. 응? 의무 담당자가 또 폭파를 해줄 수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자기 부분에서 성실하게 한가를 부사관 면접할 때 체크합니다. 그래서 생활기록부에서, 고등학교 생활기록부에서 결석한 것도 참고를 합니다. 만약에 그 결석이 뭐 여러 번 있는데, 물론 이제 그 뒤에 나오겠지만 결석한 거 하루도 결석 안 하면 뭐 1점 주고, 뭐 결석이 또 뭐 며칠부터 며칠까지면 뭐 0.7점 주고 뭐 이렇게 점수는 틀리지만, 생활기록부에서 결석이 여러 번 있는데 사유가 무엇인가를 봅니다. 질병이다. 그러면 그거는 뭐 크게 문제 삼지 않을 수 있겠죠. 특별한 사유가 있어서 질병을 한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없겠으나, 뭐 그래도 질병이라도 또 이제 근무하는데 문제가 되는 그런 질병이라면은 그것도 한번 살펴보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고 뭐 완치가 될 수 있는 근무에 지장이 없는 질병으로 잠깐 결석을 했다면은 전혀 문제되지 않겠죠. 그러나 특별한 사유 없이 결석이 많다. 예. 그런 이제 면접할 때도 물어보겠죠. 너는 왜 이렇게 결석이 많냐. 그런데 저는 이런 이런 사정이 있어서 이랬습니다. 그럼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 그런 사유 없이 성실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그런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성실한가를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기가 맡은 일을 각자 개인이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일반 전투부대, 보병부대하고 틀립니다. 보병부대 내가 못해도 딴 사람이 했고 단체로 이렇게 생활을 하는데, 이건 단체가 아니라 본인이 맡은 임무를 본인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성실성 여부를 자세히 살펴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만약에 면접할 때 역으로 이용을 해서 내가 성실한 거를 면접할 때 보여주면 되는 거겠죠. 저는 하나를 하면은 모든 걸 마칠 때까지 다 합니다. 저는 성실한 거 하나 열심히 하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내가 맡은 임무는 완수하는 그런 거를 나의 뭐 신조로 삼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성실한 면을 역으로 보여주면은 면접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면접을 통해서 인성이 좋은가를 본다고 합니다. 인성이 좋은가. 왜 그렇겠습니까? 보병부대나 기타 부대와 달라서 우리 특전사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바와 마찬가지로 작전지역이 북한입니다. 전시가 발발되면은 북한으로 바로 자기 작전지역으로 가서 거기서 11, 2명 팀원이 유격전을 전개하는 겁니다. 거기서 먹고 스스로 먹고 자고 이런 전투하는 걸 다 해결을 하면서 지내는 겁니다.
그런데 그 팀원 사이에 불화가 있으면은 적지에 가서 있으면서 안 되겠죠. 그죠? 안 됩니다. 그래서 인성이 좋은가를 봅니다. 인성이 좋은가를. 과거 월남전이나 이런 데 보면은 미군들 소대장이 많이 사망을 하는데 소대장 사망하는 부분에서 많은 부분이 아군에 의해서 사망했다는 거예요. 전시에 막 어렵고 갈등이 있고 정말 힘든 그런 상황에서 소대장이 나를 힘든 걸 강요하는 그런 사람이다. 저 사람이 없으면 나는 좀 더 괜찮다. 이런 불평불만이 있으면은 뭐 뒤에서 쏴도 어떻게 총 맞았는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나중에 물론 시체를 해부해 보면은 뒤에서 총구멍이 작고 앞에서 크다 그러면 뒤에서 쏜 거라고 판단돼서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또 거기에 그거를 본 목격자가 있어서 뭐 이렇게 뭐 하겠지만 어쨌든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실제로 전투에서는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볼 때 팀의 화합이 특전사는 일반 보병보다 훨씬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또 역으로 이용해 가지고 나는 어떤 팀에서 활동을 하면서 내가 리더로 활동하면서 아주 좀 개별 개성이 많이 뛰어난 사람들이 돌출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를 내가 중간 역할을 해서 잘 이렇게 해서 훌륭하게 같이 팀워크를 이룰 수 있도록 했다. 내가 어디 팀의 뭐 주장을 어떻게 했다. 내가 그 무슨 독서클럽의 리더로서 해서 그렇게 했다. 좋은 성과를 냈다. 그런 갈등이 있으나 그걸 다 잘하고, 나는 성격이 원만하기 때문에 어디서 다 여러 사람들하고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할 수 있다. 원만하게 했다. 이런 걸 역으로 여러분들이 면접에 이렇게 보여주면은 여러분들은 좋은 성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전사 면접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는데 잠시 쉬었다가 다시 이어서 필수적으로 하는 특전사의 핵심 면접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특전사 지원할 사람들이 또 많이 있을 거고, 우리가 또 특전사하고 협약을 한 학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면 딴 어느 학생들보다도 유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특전사 갈 사람은 이어지는 시간에도 잘 한번 듣고 한번 지원하면은 그대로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